네, 안녕하세요. 러너임바입니다. 지금 제가 최근에 업로드를 되게 빨리 하고 있는데 지금 조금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 시기여서 아무래도 많이 올릴 것 같고, 이제 조금 지나면은 저도 일이 바쁘고 하면은 아마 일주일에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얘기를 조금 드리자면, 지금은 제가 목동 마라톤 교실에서 한 이 년, 삼 년 이 정도 해서 오래된 사람처럼 생각이 들지만, 저에게도 처음 목동 마라톤 교실은 진짜 아, 저게 가능한가 싶을 정도로 이상한 집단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목동 마라톤 교실을 소개받고 가게 되었는데, 저는 그때는 애초에 마라톤 뛸 생각도 없었고 그냥 십 킬로미터 정도? 내가 한번 기록을 좀 더 줄이고 싶다 라고 얘기했더니, 아, 그러면은 목동 마라톤 교실에 한번 가봐라 해서 갔는데 모이는 시간이 새벽 다섯 시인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게 가능한가 했는데 갔더니 다 몸 풀고 뛰고 계셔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따라 뛰는데 아침에 어, 가볍게 조깅하시죠? 하고 십칠 킬로미터, 십팔 킬로미터를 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도 그게 엄청난 충격적인 모습이었고, 그랬던 사람이 지금 이제 누가 새로운 분이 오시면 아, 가시죠, 오늘 그냥 가볍게 이십 킬로미터만 뛸게요 이렇게 얘기 드릴 정도니까 항상 누구에게나 처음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너무 이렇게 목적을 딱 정하지 마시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셔서 즐거운 달리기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제 진짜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떤 식으로 달리기를 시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입니다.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면은 사실 처음에 달리는 것 자체가, 그 시간을 늘리는 것 자체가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그냥 일반적으로 알려주는 것처럼 뭐 편안하게 삼십 분을 뛰어라, 뭐 사십 분을 뛰어라, 이거 자체가 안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사실 이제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 튜토리얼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런데이 앱이라고 있습니다. 혹은 뭐 나이키 앱이나 이런 것들도 다 비슷할 겁니다. 그런 거에 보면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한 이 분 정도 달리고 이 분 정도 쉬고, 그 다음에 이 분 정도 달리고 이 분 정도 걷고, 이런 거를 반복시켜줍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서 이제 처음에 부담 없이 달리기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네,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운동화를 그냥 집에서 신는 것 중에 편한 거 아무거나 가지고 신고 나가서 뛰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이게 막 처음에는 아직 나한테 어떤 신발 사이즈가 맞는지도 잘 모르고 기준 자체가 없기 때문에 집에 있는 편한 것 중에, 사실 저는 저 처음에 뛸 때 캔버스 운동화 신고 뛰었습니다. 그때도 이제 십 킬로미터 정도를 뛰는데 약간 발이 아프긴 했지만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너무 운동화 이런 거, 그리고 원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나이키의 코르테즈도 원래는 러닝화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요새는 우리가 러닝화 취급을 안 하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냥 주변에 있는, 집에 있는 편안한 거 아무거나 신고 나가셔도 괜찮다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집 주변에 있는 코스를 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처음부터 너무 막 멀리 나가서 한강까지 나가게 되면은 이제 돌아오는 것도 문제고 이거 자체가 조금 힘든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집 근처에 공원 같은 거 뛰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오히려 달리기에 대한 접근성도 높일 수 있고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우선은 집 근처에 있는 코스로 뛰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달리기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꾸준함입니다. 이 꾸준함이라는 게 매일 달리시느라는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일주일에 세 번을 뛰기로 정했다 고 하면은 그거를 적어도 네 달, 다섯 달 정도를 충분히 뛸 수 있는 조건이 되면 뛰면서 이끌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목표를 매일 오 킬로미터 달리기, 뭐 매일 십 킬로미터 뛰기, 뭐 한 달에 삼백 뛰기 이렇게 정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그냥 일주일에 두 번 가볍게 뛴다. 그 다음에 내가 몸이 익으면 일주일에 두 번을 뛰는데 한 삼 킬로미터씩 더 뛴다. 그 다음에 또 몸에 익으면 두 번이 아니라 세 번을 뛴다. 이런 식으로 천천히 늘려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지금 한 달에 뭐 팔백, 구백 정도 제가 뛰고 있긴 하지만 맨 처음에 달리기 시작할 때는 저도 한 달에 뭐 백오십, 이백 뛰고 처음에 한 달 삼백 뛰었을 때는 와, 이렇게 뛸 수가 있다고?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는, 제가 초보자분들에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대회를 접수하는 것이 하나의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워낙 러닝을 많이 하시기도 하고 해서 거의 매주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규모가 큰 대회는 빨리 마감되는 경우가 많은데, 규모가 조금 작은 대회들은 그래도 동네 이렇게 뛰는 대회 한번 나가서 많은 분들이 같이 출발하고 골인하고 메달 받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동기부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다가오는 봄에 마라톤 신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초보자의 러닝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런데이 앱 같은 걸 쓰면 좋다. 두 번째, 운동화는 아무거나 신어도 괜찮다. 세 번째, 집 근처 코스를 정하면 좋다. 네 번째, 꾸준함이 생명이다. 다섯 번째, 대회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